안녕하세요. 오늘은 입가 주름 예방 루틴을 소개할게요. 입가 피부는 얇아 쉽게 주름이 생기지만 꾸준히 관리하면 예방할 수 있습니다. 첫째, 얼굴 스트레칭과 마사지입니다. 풍선 불기나 입을 오므려 움직이는 운동, 입꼬리 당기기, 그리고 아, 에, 이, 오 발음 운동이 효과적이에요. 오이나 입술 필링을 활용하는 것도 좋습니다. 둘째, 생활 습관 개선입니다. 빨대 사용은 줄이고 흡연과 음주는 자제하세요. 엎드려 자는 습관도 피하고 천장을 보고 자는 것이 좋아요. 입술에 힘을 빼고 호흡하는 연습도 도움이 됩니다. 셋째, 피부 관리입니다. 보습제를 충분히 바르고 자외선 차단제를 꼼꼼히 챙기세요. 알코올 성분이 많은 제품은 피하는 게 좋아요. 승장혈 지압도 효과적입니다. 작은 습관이지만 꾸준히 실천하면 입가 주름을 예방하고 활짝 웃는 모습을 오래 유지할 수 있습니다. 감사합니다.